영대 이타적인데?
그냥 한번 좀 쉬어야겠다. 할 줄 모르겠다. 이만하겠다.
왜?
아, 내 플레이가 마음에 안 든다. 북창 가서 다시 가서 연습 좀 해야겠다.
<laughs>
목요일 날.
올려 올려. 안돼.
오, 지원 터치 왔다. 오.
상규가 안 뛰노 계속.
많이 뛰었어.
한 번도 못 봤다, 야.
형님.
어? 니 땀 왜 나노?
나 안 뛰었는데.
흥분했나?
혼자 <laughs> 먹어.
영민이 왜 안 뛰노?
<laughs> 주경이 뛴 거 아니야, 주경이?
영민 뛰어야지.
아니다, 힘이 안 뜨세요, 형님.
영민이 목요일 나와야 돼. 아, 대충 해라. Good 패스. 마무리해야지! 아, 때리지.
영재 요새 슈팅을 안 하네.
수비 좋다, 수비. 수비 거의 라모스.
어? 라모스.
오, 재건. 오, 진우.
올려 올려.
쪼서 뺏기면 우리가 인원수가 작아.
어. 근데 오늘 dribbler가 좀.
계속 그렇게 먹혀서 그래.
아, 나이스 슛.
저분이 플랫 프로.
2분.
그 다리 한쪽 그 이름 뭐였지?
아, 진우.
변진우 씨.
프로 2. 프로 2.
와, 프로.
플레이 왕자다, 왕자.
플랫 400번, 400번 해서 그래.
얼마나 많이 가면 그렇게 주는 거야?
400번.
400만 원 까불면 안 된다.
어. <laughs>
나 루키거든.
쟤는 플랩을 근데 딱 플랩 스타일이 하는 게.
여기 여기.
400번이면 그죠?
나도 한 30번 한 것 같은데.
플레?
어, 플랩. 와, 잘 때렸다.
많이 했네. 아, 형 너무 넘게 갔을 것 같은데.
30번 정도. 근데 플랩 재미없어서 안 가. 재미없더라, 플랩은.
북창은 재밌어.
너 창원 오플만 가. 가면 무조건 GNK 있거든요.
아, 맞죠. 10시에, 10시에 그럼.
준웅이랑 같이 가라.
젠키랑 하자. 좀 있으면. 매칭 한번 하자.
파이팅.
그러니까 제 팀이에요?
GNK.
아니, 창원팀. 잘해, 걔팀. 망가 매칭 한번 해야겠다. 오, 영대 나이스. 바로 때리면 되는데, 원타치.
영재 요새 슈팅 안 하네.
영대 요즘 많이 늘었다, 근데. 영대 원래 타치가 좀 길었었는데 요즘에 잘하네. 영민이 알려주나 보네. 어우, good, nice.
아, 진짜 난 이분 빨리 가입시키고 싶은데 진석.
지성이.
진짜 잘하는데 아. 어.
오, 민수가.
<laughs> 민수의 반. 어, 방금 사고 난 거 아니야, 근데? 차 소리.
민수 아이가?
민수 플랩의 반이었어.
저 이민수?
어?
이름 이민수?
태인이.
아.
저는 해서 저랑 해봐야 되는데.
아, 속상하다.
와, 까비. 아, 재원 까비.
아, 안 미끄러졌으면 그래도 못 잡았겠네.
어, 안 되지.
키퍼가 나와서. 안 나왔으면 잡았을 텐데.
태인이도 좋다. 아, 태인이 사적이다 이제. Good. 아, 잘한다.
아베!
아, 못 고개 지금 내리고, 고개 내리고 있잖아. 고개 좀 들고 해라, 재원이.
목요일 날 잡혔어, 형님.
매치 잡혔지? 뜰래. 더 세게 해라, 쟤는. 군인팀이 잘하잖아, 근데 웬만하면.
응?
군인팀 웬만하면 잘하잖아. 주지, 그냥. 안 되겠다. 아, 롱볼.
피곤한 거 내일 피곤하나? 하나.
어이? 좆됐다. 오.
내일 하나. 하나 보네.
이게 앞에 dribbler 많네. 진우도 있고, 재건이도 있고.
진우는 클랩만 다니나 보네.
그치.
하는 게 딱 클랩만 딱 다니는
PC방 갔다 온다.
진우?
플레이네.
그치.
어. 상훈이도 내일 같이 가자 이라고 데리고 온다.
딱 개인 플레이.
어. 그래서 세 명이서 밥 먹으러
우선 플레이 가면 패스 안 하잖아, 원래.
거의.
와, 뭐야.
준영이도 같이, 상훈이도 내려오니까 상훈이도 같이 하자 이래.
재건 나이스.
나이스.
그래서 준영이 씨발 니랑 안 가나.
경기력 여기가 더 좋은데. <laughs>
그러니까 내가 간다 했다니까.
영민 없어서 그런가 보다.
네가요?
요즘 뭔가 다 안 맞아요, 형님. 다
아, 어제
그치,
잘하는데.
봤던 대로 안 가고.
다 잘하는데 이상하네.
에이, 창기 안 할게, 씨발.
여기가 더
안 돼, 안 돼.
여기가 훨씬 잘 맞는데 여기는 거의
그러니까
아, 오늘 아니.
뭐 매칭 멤버인데
여기 뒤에서 뚫어줄 사람이 없다, 이게.
여기 매칭 멤버야 진짜.
그때는 좋았는데. 오늘 원래 창원 가고
여기는 뚫어줄 사람이 없대. 여기는 볼 터치가 안 되는 사람밖에 없어.
<laughs>
내가 맨날 부산에서 사장이랑 보내고.
여기 형님도 있고, 창민님도 있고,
그래갖고 주동이랑 개훈이고 상훈이랑 같이 가서
또, 일단 두 명 있잖아요, 형님.
끝나고.
아이보, 아우,
봐라 봐라 봐라.
혼자.
장품만 하나.
다리 힘
그러니까 본인이 슈팅이 놀라가지고.
장품만 하나, 형님.
뒤에서 올라올 사람이 없네.
안 다치게 해라, 형님. 형님, 딸님.
해, 생명, 행님 아니야.
딸님, 형님.
어이.
아, 저 이런 거 좋아. 나 이런 거 좋아하는데. 바로 바로.
움직이자! 움직이자!
움직이긴 해, 다들.
어?
<laughs> 움직이고 있어.
맞아요.
와, 이거 그 테크 월드컵.
그분 잘 안 나와요. 옛날에 봤었는데 뿔테 안경 끼고 여기 양쪽에 보호대 하시는 분.
누구? 누구지? 잘하는 사람이었어?
네, 좀 잘했어요. 빠르고.
잘하는 사람 있었나 우리 팀에? 빠른 안경 쓰고?
저는 뿔테 안경 쓰고.
뿔테?
네.
기용이가 있나? 기용이가 아나?
양쪽에 그 뭐야 무릎 보호대 하시는 분.
맞지, 영대야?
아, 행님?
다쳤다, 다쳤다.
이름은 기억이 안 나.
다쳤다.
나이 많은 분?
나이 많았나?
반칙이었는데, 노골. 형님 왜 아까부터 와 반칙?
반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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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칙
반칙이 노골, 노골.
반칙 반칙 반칙.
반말했어.
<laughs>
니 마음에 안 드나 보네.
누가?
아니 저기 용병 그 친구.
아, 저분.
예.
아.
아, 저 교체하자. 영민아.
하면 들어가, 하면 들어가자.
영민아 들어가라.
아, 먼저 들어가세요.
하면 들어가. 아, 양보하지 말고.
아, 그럼 제가 들어갈게요.
어.
아, 뛰실 것 같은데.
아야.
우리 반칙이에요?
어.
나 못 봤어, 근데 너무
나도 못 봤다. 골 넣는 건 봤다. <laughs> 골 넣는 건 봤다.
노골, 노골.
못 봤어, 근데 못 봤어, 내가. 못 봤어. <laughs> 반칙 둘 다.
진짜 보기 싫어. 그냥 골 올리, 골 올리. 형, 올려. 아, 우리 요팀, 요팀, 요팀.
아니 그냥.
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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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. 일단 골. 골, 골.
나 진짜 못 봤어, 근데.
저도 못 봤어. 올려줘, 올려줘.
오늘 원래 반칙 때 원래 좀 뭐 스톱하지 않냐?
근데 우리가 다친 걸 못 보고.
응. 어, 골이다 이거.
올려, 올려. <laughs> 골이라면 올려. 자꾸 엉덩이로 차노, 저.
아, 행위.
민영이 많이다, 이라는 거야.
너 같은 동생 없다 이런.
진우야, 웃지 말고 뛰라.
근데 시간이 안 가냐 이렇게 오늘 8분밖에 안 됐네. <clears throat> 제가 1대1 쳐, 1대1 쳐. 너는 1대1 치면 안 돼.
잘 안 통하네.
존나 싫다. 진짜. 미치고.
이렇게만 해줘도 좋은데 딱 잡고 바로 주는 거. 팔아.
아, 이건 안 줘?
그럴 수 있지. 그럴 수 있지. 햄 콜, 햄 콜.
근데 저게
햄 거, 햄 거, 햄 돌아. 라인, 라인.
아, good.
Good, good, 잘했어, 잘했어.
아, 저게 습관이라서 어쩔 수 없어. 습관이야. 몸에 밴 거라서.
밟아. 영대 있다. 영대 슛!
오! 와, 나이스인데 방금. 와.
아, 나이스 플레이.
아, 진짜 좋았다.
저런 플레이를 해야지.
이런 거 좋았다 방금.
잘했다.
별로.
어, 별로였어.
잘했다. 해야지.
<laughs> 개 별론데.
반대로 벌려줘야 돼. 햄 달았다. 용훈 달았다.
산책 왔다, 산책 왔다.
<laughs> 언제 시작이야?
카페 왔다.
<laughs> 산책, 산책.
상재가 누구야? 사채?
산책.
용훈이 산책 왔다고.
아, 산채 왔다고.
와, 뭐야? 와.
산채 왔다고 골랐다.
<laughs> 아, 좋아하는데, 아.
아, 영대 슈팅 좋아한대.
그니까.
영대 더 세게 쳐라.
패스 좋아, 패스 좋았다.
정이긴 하지만.
빨리 공격 더 움직여야 돼, 공격.
내 없다 이거 저기.
더 움직여줘.
진호 이타, 진호 이타적으로, 이타적으로.
꿀벌FS 파이팅.
어, 이런 건 좋잖아. 이런 건 좋잖아.
꿀벌FS 파이팅.
저렇게만 얼마나 좋냐.
터치가 안 되는데.
오. 와우, 좋다. 파포. 아, 잘한다. 탐나는 임재야.
오오오. 오예, 오예.
밟아, 밟아!
오예.
어, 골이다, 골. <laughs> 어.
아, 셌으면 들어갔겠다. 와, good 패스! 지기네. 플레 왕자.
진우는 항상 맨 뒤에서 플레이하니까.
산책, 산책.
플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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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레이. 아, good, good. 좋아, 좋아.
안 밟는
<laughs> 4분, 4분.
조금만 안 밟으면 진짜. 일단 지금 조금 빠르면 올라간다 무조건.
한 골 넣어라.
4분, 4분.
지금 촉감도 진짜 지금 이거 안 밟다가
오, 재건이 많이 늘었어. 이타적으로.
가자, 가자.
나이스.
마무리. 에이.
어, 선준 웬일이야. 어, 선준 개추하다.
아, 장갑이 good.
<laughs>
준홍 프리! 준홍 프리! 준홍 프리!
어, 영대, 어, 영대 나이스.
영민 프리!
마무리다.
나이스 골! 어? 왜 안 찼어?
아, 어우, 씨.
아, 그렇게 하려고?
Good, good.
3분 3분.
물 마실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, 형님? 지금 4점 차이 나는데.
3분 3분.
두개 안 빨겠다.
빨리 뛰라, 빨리 뛰라.
<laughs> 준영아, 빨아도.
아직 모른다, 아직 모른다. 준호 경고.
조끼 안 빨겠다. 아이씨, 나도 안 빨겠다. 기용이 뭐지? 기용이 저 있네. 기용이 조끼 빨라고 대기하고 있대. 원래 PC방 가나?
제낄라, 제끼는 거 하지 마.
Oh yeah, oh yeah.
준영이 이제 추 아니야? 해도 준홍이는 간다.
잘하긴 잘한다.
잘해, 잘해.
이제 안 와야겠다.
마무리.
한상훈이.
아, 왜 어디다 받는 거야?
어? 서드?
딱 드리블 좀 반만 줄이고 패스만 좀 반만.
롤. 기용이는 한대.
아, 씨, 몰라, 지금 몰라.
기용이 롤 할 거야, 서드 할 거야?
몰라 하네. <laughs> 또 PC방 얘기.
롤 하면 상황이 간대.
또 PC방 얘기 아니야? 아우, 진짜 답답하다.
그럼 준홍이랑 내랑 서드 할게.
또 PC방 얘기하고 있어.
아, 또 발전이 있나?
<laughs> 서든 이딴 얘기하고 있고.
모르고. 아, 똑같다.
<laughs> 서든 롤 이런 얘기하고 있고.
집에 가야겠다.
<laughs> 와, 진짜.
햇빛이가 서든 좀 할래요.
평균 나이 30.
<laughs> 절대 안 하지. 크아자, 크아.
큐플레이 어때요?
어?
큐플레이.
<laughs> 큐플레이.
알아요, 형님.
아이씨, 했었지 옛날에.
큐플레이.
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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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.
한상원 때는 했는데 때리면
아, 길다. 터치가. 터치가 너무 긴 게 아닌가. 풋살공인데.
아, 근데 민수한테 배웠으면 제쳤을 텐데.
나이스.
줘, 그냥 줘. 그래, 그렇게 이렇게만 하면 된다니까.
좋아.
핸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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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핸들. 아닌가? 모르겠다.
조끼팀이.
아, 영재가 빠르네.
봐봐. 저 둘이, 아니, 봐봐. 저 둘이가 내려서 뭐 하는 게 없어. 저 공 두 명 따라가면 한 명 비는 거니.
굿패스.
노터치.
오.
진짜.
어. 아, 엑스 수비.
야, 조끼, 노조끼 공인데.
어, 너 쫓기고. 아니야, 아니야, 그냥 해.
노조끼 공인데. 나왔다, 나왔다.
와, 골이다, 골.
정정당당히 해야지. 이거 나갔다.
아, 아,
이거 나갔다. 아웃.
올려, 올려, 올려.
와, 골이 지났다, 방금.
움직여 주세요.
뭐?
안 해도 되고. 내가 가는 게 아니라 가야지 역습인데.
와. 와, 이거.
아니, 많이 나왔으면 하시지.
에, 나 1분, 1분. 1분, 1분. 좀 섞어야겠는데? 아닌가? <clears throat>
모르겠고, 형님.
갑자기
그건
드리블러가 많네.
아니는 나와야지. 한 명만 나오면 되지.
드리블러가 많다. 지금 재건이, 신우.
이창호
나 기본기부터 다르네.
아니는 오지 말고 니는 해야 되는 거야.
상체 하나.
맞네. 저기
내가 욕하지.
저거를.
오예, 오예.
아, 담배를 하나 빨러 가야겠다.
야, 맞고 맞고 나가면 끝.
저 새끼. 오예, 오예, 오예.
야, 안 바뀐다, 안 바뀐다. 어쩔 수 없다. 야, 나가면 끝.
나 키퍼인 줄 알았어, 오늘 진우.
끝, 끝, 끝.
야, 해줘.
끝.